안녕하세요. 토크살롱 시청자 여러분, 에린입니다. 오늘은 알렉스와 제가 다녀온 콘텐츠 도쿄 2023을 살펴볼게요. 일본 콘텐츠 미디어 시장이 미국 다음으로 세계 2위 시장이라는 것 혹시 알고 계셨나요? 그 이름에 걸맞게 6월에 열린 콘텐츠 도쿄는 정말 큰 전시회였는데요. 캐릭터에서 라이센싱, 굿즈, 미디어 크리에이터까지 그 커다란 콘텐츠 마켓의 현장으로 다 함께 가볼게요. 짠! 여기가 도쿄 빅사이트입니다. 일본 대표 전시 컨벤션 시설인 도쿄 빅사이트에서 열린 이번 행사는 라이센싱, 크리에이터, 스튜디오, 디지털 기술, 광고 마케팅 등 콘텐츠 분야 5개 행사가 메타버스 그리고 XR 전시회와 같이 열렸는데요. 동편 전시장 총 4개 홀을 사용하는 대규모 행사였습니다. 사전 등록 후 받은 초청 티켓으로 등록 데스크에서 이렇게 직접 명찰을 출력하게 되어 있는데요. 명함을 스캔하라고 하네요. 짠! 명찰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캔된 명함이 명찰 아래 프린트되어 나오는군요. 자, 그럼 전시홀로 들어가 볼까요? 입구에 들어서니 역시 가슴 뛰게 하는 전시장의 백색 소음이 들립니다. 빼곡하게 자리 잡은 부스 위치를 보여주는 배치도도 있고요. 콘텐츠 도쿄에는 1100개가 넘는 콘텐츠 기업이 참여하고 일본의 신규 캐릭터에 대한 라이센싱 계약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는데요. 콘텐츠 제작부터 배포, 권리, 브랜딩, 마케팅 등 콘텐츠에 대한 A부터 Z가 한자리에 모여있는 것 같습니다. B2B 성격에 맞게 현장에서 상품이나 굿즈를 판매하거나 부스를 유인하기 위해 무료 제공하는 아이템이 거의 없었는데요. 각 부스마다 상담이나 그리고 신제품 소개 등이 있었고 업계의 최신 동향을 주제로 한 컨퍼런스도 같이 열렸습니다. 바닷가 부스 상단에 이렇게 스티커로 구역과 방향을 알려주네요. 소규모의 개인 작가들도 전시에 참여해서 각자의 캐릭터와 스토리를 소개하기도 했고요. 대형 라이센싱 부스에는 해외 유수의 인기 캐릭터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었습니다. 분홍분홍한 핑크판다 부스에는 이렇게 기념사진도 한 장 찍어봤고요. 이번 도쿄 전시회에는 한국 기업들도 참여를 했는데요. 반가운 마음으로 찾아가 보았습니다. 안드레의 바다는 어린이 환경 보호 콘텐츠 기업인데요. 쓰레기 분리수거를 주제로 한 코딩 게임이나 어린이 환경 동화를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제주 신화를 콘텐츠로 한 애니메이션 기업도 만나볼 수 있었고요.
역시 캐릭터 하면 세계로 나가는 핑크퐁을 빼놓을 순 없겠죠? 부스 내 상담 코너에는 많은 바이어들로 북적였습니다. 이 귀염이 넘치는 잔망루피 부스도 있었는데요. 캐릭터 상품의 범위가 어린이부터 어른용 제품까지, 식품에서 의류와 문구류 등 정말 넓었습니다. AR 교육 콘텐츠가 인기인 건 아시죠? 이번 전시회에서 좋은 호평을 받고 있는 AR 독서 솔루션 웅진싱크북 제품도 만나보았습니다. 더 많은 한국 기업의 콘텐츠와 캐릭터가 세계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서 재미있는 도쿄 전시회 이야기를 마칠게요. 다음 이벤트고는 어디일까요? 기대해주세요.